안녕하세요. 2018-0443 김효정입니다. 오늘은 4주차 수업 때 배운 기초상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하고 상악, 무치악 구강의 해부학 구조에 대해서 명칭을 설명하겠습니다. 수업 시간에는 각 명칭에 대해서 간략하게 외웠다면 이번 강의에서는 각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기초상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할 건데요. 기초상이란 교합제와 더불어 교합상을 이루고 구강 안에 시작해서 교합 채득을 정확히 시행하기 위해 제작하는 임시 형태의 의치상입니다. 작업을 진행하면서 가짜 잇몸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기초상의 요구 조건은 먼저 충분한 유지력을 가져야 하고 교합력이 강해져도 견딜 수 있는 강도를 가져야 되며 색상은 불쾌감을 주지 않아야 합니다. 교합 기초상을 제작하기 전에 먼저 준비 작업이 필요한데요. 각종 선들을 표시해야 합니다. 먼저 외형선을 설정할 건데요. 작업 모형상에 기초상이 장착될 부위의 위치나 형태를 정확하게 기입합니다. 기능인상을 시행해서 얻어진 인상으로 제작된 모형은 인상 변연의 형태가 의치상의 변연이 되므로 그 형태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치조정선과 기준선 표시입니다. 인공치아를 배열할 때 중요하게 이용되는 지침선입니다. 안정성, 유지, 지지 및 저작관계의 문제점이 나타나지 않도록 정확하게 표시해줘야 합니다. 기준선들에는 정준선, 절치유두 기준선, 구융기와 하악 인공구치의 후방 한계선을 표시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모형상에서 릴리프와 block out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정확한 표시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 기초상을 제작할 때는 먼저 분리제를 도포하고 병상 상태에서 모형의 중앙부터 순측, 협측 방향으로 밀면서 균일한 두께로 펼쳐줘야 합니다. 모두 제작이 되었다면 두껍게 부착된 부분을 트리밍을 해줘야 합니다. 그러면 이제 무치악 구강의 해부학적 구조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총의치를 제작하면서 구강의 명칭과 그 해부학적인 구조의 이해가 필요하기 때문에 오늘 수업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지금 두 그림은 상악과 하악의 무치악 모형입니다. 무치악 구강의 상태는 상악과 하악의 심한 퇴축이 이루어진 사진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사진은 퇴축이 어느 정도 진행되었지만 그래도 앞 사진보다는 조금 양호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사진입니다. 정확한 제작이 이루어지기 전에 가장 먼저 진행하는 기초상 제작인데요. 기초상 제작 과정에서 조금이라도 맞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이 사진처럼 많은 의치들이 버려지게 됩니다. 상악 무치악 구강의 해부학적 구조는 상악 총의치의 주연을 구성하고 있는 해부학적 구조입니다. 먼저 상악 순소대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상악 약 중절치 사이에 순측 치은에서 위쪽으로 부채꼴 모양으로 올라간 점막 주름띠를 말합니다. 총의치에서는 이 부위에 해당하는 곳을 상악 순절은이라고 합니다. 절은은 입술을 인위적으로 조작함이 없이 소대가 들어가서 움직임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충분히 넓고 깊어야 하지만 필요한 상태보다 더 넓게 형성된다면 의치의 유지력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이 부위를 말하는 겁니다. 다음은 상악 협소대입니다. 소구치의 협측 치은 부분에서 윗방향으로 올라간 점막 주름띠를 말하고 사람에 따라 다른데 한 개일 수도 있고 여러 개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넓은 부채꼴 모양을 하고 있는데 총의치에서는 이 부위에 해당하는 곳을 상악 협절흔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상악 순측 전정입니다. 구강 전정의 일부로서 순측 치은에서 윗방향의 상순으로 이행하는 부위를 말하고 정중선 양측으로 순소대와 협소대 사이에 있습니다. 이 전정 속에 들어가는 총의치의 부분을 상악 순측연이라고 합니다. 이만큼 정도의 부위를 상악 순전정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상악 협측 전정입니다. 구강전정의 일부로서 협측 치은에서 윗방향의 뺨으로 이행하는 부위를 말하고 상악 협소대 원심으로부터 상악 결절의 외측까지 이르는 부분을 말합니다. 협전정의 크기와 형태는 대부적으로 하악골의 측방 운동에 의해서 변화를 받게 되는데 입을 크게 벌린 경우 하악골의 하악지가 전정의 연장 범위를 알 수 없게 방해하므로 전정의 연장 범위는 폐구 시에 측정하게 됩니다. 상악 순측 전정보다 뒤쪽으로 나와 있는 이 부위가 상악 협측 전정입니다. 다음은 익돌 상악 절흔입니다. 접형골의 익상돌기와 상악 결절 후방 사이에 형성된 절흔을 말하고 상악 총의치의 양측방 후연 경계가 됩니다. 이 뒤쪽 부위를 말하는 겁니다. 다음은 구개소와입니다. 구개부 최후방의 정준 구개봉선 양측으로 하나씩 점상으로 들어간 조직으로 여러 점액선들의 관이 유착되어 형성되고 진동선에 가까이에 위치하고 연조직상에 위치합니다. 이 부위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다음은 진동선입니다. 환자가 아 소리를 낼 때 구개 부위가 떨리기 시작한 부위를 그은 가상선을 말하고 이 선은 양측 익돌상악 절흔까지 연장되고 대략 중앙 부위에서는 구개수와와 전방 2mm에 위치합니다.
가상으로 선을 표현한 것입니다. 다음은 상악 총의치의 지지와 관련된 해부학적 구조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상악 잔존 치조제입니다. 자연치아의 상실 후 치근을 수용하고 있던 치조가 새로운 뼈로 채워지면서 치조돌기로부터 사라지고 남은 치조융기를 말합니다. 상악에 있어서 의치를 장착했을 때 가장 크게 압력을 받는 주압력 지지부가 되며 인상체와 의치에서는 치조제와를 형성합니다. 말 그대로 상악에 남은 잔존 치조제를 말하는 겁니다. 다음은 상악 결절입니다. 잔존 치조제 최후방에 있는 치조돌기 부위를 말하며 총의치에서는 결절와를 형성하고 이곳에는 인공치를 배열하지 않습니다. 다음은 절치유두입니다. 절치유두는 약 중절치 사이 바로 설측에 위치하며 방추형의 모양을 하고 있고 총의치에서는 절치와를 형성합니다. 이 부분이 절치유두입니다. 다음은 정중구개봉선입니다. 절치유두로부터 경구개 중앙부로 이어지며 선상으로 융기된 점막 부분으로 뼈 상태의 정중구개 봉합선을 덮고 있는 부위입니다. 이 부위가 골융기상으로 크게 돌출되어 구개융기를 형성하면 점막층이 얇아 총의치가 압박을 가할 때 통증을 야기할 수 있으므로 총의치가 직접 닿지 않도록 완합부를 형성해야 합니다. 이 부위가 정중구개봉선입니다. 다음은 구개추벽, 횡구개 구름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경구개 전방 부위에서 정중구개봉선 좌우측으로 점막이 불규칙하게 돌출된 능선 모양의 부위로서 특별한 기능이 없지만 소리를 내는데 보조적인 작용을 하며 환자에게 최대한의 편안함을 주기 위해 의치상의 구개 연마면 상에 재현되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개구개 공부위입니다. 공구개 후방 양측 부근의 구개골의 수평판과 상악골의 최후방 대구치 설측 치조돌기 사이에 있으며 이 부위는 두꺼운 연조직으로 덮여 있어서 골흡수가 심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원합부를 형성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부분입니다. 다음으론 하악 무치악 구강의 해부학적 구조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하악 순소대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하악 양 중절치 부위 순측 치은에서 하순으로 이어지는 점막의 주름을 말하고 구륜근의 부착을 돕는 결합 조직으로 되어 있어서 매우 예민하고 활동적이기 때문에 의치는 통증 없이 봉쇄되도록 적합되어야 합니다. 이 부위입니다. 다음은 하악 협소대입니다. 하악 순소대의 원심에 있는 구조로서 하악 견치와 제1소구치 부위의 협측 치은에서 뺨으로 연결되는 점막 주름띠를 말하고 총의치의 하악 협측 절흔이 여기에 접촉됩니다. 하악 협소대 부위입니다. 다음은 하악 순측 전정입니다. 구강 전정의 일부로서 순측 치은에서 아래 방향의 하순으로 이행하는 부위를 말하고 정중선 양측으로 순소대와 협소대 사이에 있습니다. 이 부위입니다. 다음은 하악 협측 전정입니다. 협소대와 근교 지역 전방부까지의 협측 치은에서 뺨 사이의 공간을 말합니다. 구강 전정의 일부로서 협소대와 근교 지역 전방부까지의 협측 치은에서 뺨 사이의 공간을 말하고 총의치의 협측연이 여기에 접촉하게 됩니다.
광고가 나와.
다음은 근교지역입니다. 하악 의치의 후방 원심협측 부위의 주연을 결정하는 부위가 되고 근교 수축 시 의치상에 가해질 수 있는 측방력으로 의치가 이탈되지 않도록 의치상의 폭을 줄여줘야 합니다. 이 부분이 근교 지역입니다. 다음은 설소대입니다. 하악 중절치 설측 치은 부근에서 구강저를 따라 혀 밑으로 이어지는 점막 주름을 말하며 혀를 올리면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총의치의 설측 절흔이 여기에 놓이게 됩니다. 저항성과 활동성이 강하기 때문에 때로 매우 넓어서 의치를 탈락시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주연을 기능적으로 형성하도록 인상채색 시 주의해야 합니다. 이 부분이 설소대입니다. 다음은 치조 설측부입니다. 혀와 잔존 치조제 사이에 있는 공간으로 설측 소대로부터 후방 후악 설골막까지 연장되어 있습니다. 의치의 설측 변연부가 접촉하는 공간이 되는 곳입니다. 이 부분이 치조 설측부입니다. 다음은 하악 총의치의 지지와 관련된 해부학적 구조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하악 잔존 치조제입니다. 상악과 동일하게 말 그대로 남아있는 치조제를 말하는데요. 의치의 주지집으로서 자연치 상치루, 전치, 구치부에서는 내외 치조벽이 모두 두껍기 때문에 치조골은 수직 방향으로 흡수가 진행되고 대구치 부위는 치근 장축과 하악골체의 경사 방향과 일치하게 외측으로 진행되어 악궁은 점점 넓어지게 됩니다. 다음은 구후융기, 후구치 융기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잔존 치조제 최후방에 있는 볼록하게 튀어나온 염조직의 덩어리로 치아가 상실되어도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교합 평면을 설정할 때 인공 구치 배열 시 구치 배열의 후방 경계로 참조할 수 있는 해부학 구조입니다. 이 부분이 구후융기입니다.
다음은 협측분, 협측 선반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하악 협소대와 근교 지역의 전방부 사이에 있고 내측으로는 잔존 치조제정, 외측으로는 외사선, 전방으로는 협소대 그리고 후방으로는 구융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협측분입니다. 다음은 외사선입니다. 하악 잔존 치조제의 구치부 원심 협측에 하악지의 전연으로부터 다소 예리하게 연장된 융선을 말하고 치아가 상실된 무치악에서는 뚜렷하게 나타나며 총의치와 인상체에서 외사구를 형성합니다. 다음은 이공 부위입니다. 하악 제1소구치 혹은 제2소구치의 치근단 부위에서 후의 상방향으로 개구한 구멍으로 이신경과 혈관이 나옵니다. 이 부분이 설결절입니다. 다음은 설결절입니다. 악설골근선의 후단, 하악 제3대구치의 설측 부위가 골융기상으로 튀어나온 부위로 치아 상실 시 치조제 정상에 가깝게 위치합니다. 다음은 외사선입니다. 악설골근선 내사선. 하악골 하악지 내면의 이극에서 후상방향으로 주행하는 융기로 구강저를 형성하는 악설골근이 부착되며 구치부의 치조돌기가 심하게 흡수되면 치조제 정상이 악설골근선에 이르러 더욱 돌출되고 예리하게 됩니다. 다음은 하악 융기입니다.
하악체의 내면 전치와 소구치 근단 근처에 있는 군등기로 비정상적인 구조이고 심하게 돌출될 경우에는 의치의 제작이 불가능하므로 외과적인 절제가 필요한 조직입니다. 이 부분이 하악 융기입니다. 다음은 하악 융기 발생 원인인데요. 윗부분은 좌측으로, 우측으로, 아랫부분은 좌측으로 쏠리면서 부어오르고 유지하려다 보니까 이게 융기하는 발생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번보다는 오캠을 사용하기가 수월했기 때문에 내용 설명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상악 무치악 구강의 해부학 구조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알고 있던 것도 한 번 더 설명하니까 머릿속에 오래 남을 것 같다고 느꼈습니다. 강의 내용이 조금 부족했더라도 지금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